안녕하세요, 세리나입니다. 저도, 저도 그 유명한 테무깡을 이번에 하게 됐어요. 제가 테무에서 고른 물건들 소개해드리면서 이번에 제가 세 번째 저만의 나름 또 아지트를 꾸미고 있어가지고 이번에 테무깡 하면서 여기를 지금 어느 정도 꾸며놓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더 제 맘에 쏙 들게 꾸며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에 할인 코드를 하나 띄워드릴 텐데 이 코드를 테무에 들어가서 이제 사용을 하시면 최대 십삼만 원 쿠폰팩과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영상 더보기란에서 할인 코드 꼭 확인해서 좋은 쇼핑 하시길 바라고, 또 제가 보여드리는 물건들도 다 정리해서 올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뭐 마음에 드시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첫 번째로 이 아이. 이거는 사실 약간 추천받아서 뜯어보는 제품인데 일단 뜯어볼게요. 일단 이게 본품, 이거는 구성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씨디 플레이어인데 약간 그 턴테이블 있잖아요. 엘피 틀어는 그런 턴테이블 모양의 씨디 플레이어입니다. 제가 또 턴테이블이 있잖아요. 그리고 사실 씨디 플레이어도 있긴 한데 뭔가 이런 작고 귀여운 씨디 플레이어는 없다 보니까 너무 좋은데? 일단 비닐부터 뜯어볼게요. 색깔은 약간 우드톤 색이랑 이 화이트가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화이트로 받았고요. 제 턴테이블이 딱 이런 느낌의 아래가 우드인 턴테이블인데 약간 대조되는 세트 느낌? 이렇게 코드 연결해가지고 바로 들어봅시다. 이거 약간 이어폰 이렇게 코드로 이렇게 꽂는 거 있잖아요. 그거로 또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일단 이렇게 오늘은 추억의 많이 씨디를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오, 오! 저 이거 약간 장식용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하니까 소리가 나네. 어, 뭐야? 우와, 오! 그리고 다음은 뭐냐면 이렇게 생긴 짠! 약간 엽서나 이런 지류 같은 거 꽂기 좋은 보관함이에요. 그래서 아래는 이렇게 서랍도 열 수 있는 그런 보관함입니다. 제가 옛날부터 이렇게 약간 지류를 이렇게 이쁘게 꾸밀 수 있는 보관함을 되게 갖고 싶었는데 테무에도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약간 먼지가 <laughs> 붙어 있어가지고 이거 닦고 지금 간단하게 한번 조금 꾸며볼게요. 그리고 다음은 요 헤드셋입니다. 제가 그 헤드셋을 하나 쓰고 싶은 것이 있어가지고 막 찾아보는데 이게 진짜 말도 안 되게 싸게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쓰고 싶은 용도로는 이게 딱이겠다 싶어서 한번 골라봤거든요. 그래서 일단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연결선인 것 같고요. 헤드셋. 색깔이 여러 개 있었는데 저는 제일 기본인 검정색을 골랐고요. 그래도 이게 가격 대비 생각보다 더 괜찮은 그런 느낌. 네, 스티커는 떼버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진짜 들으려고 샀냐 하면 그건 아니고요. 자, 짠! 여기에 이렇게 씌워주면 귀여울 것 같아서 사봤거든요.
너무 귀, 귀엽지 않아요? <laughs> 아니 요즘 이렇게 약간 인형이나 피규어, 큰 피규어에 이렇게 헤드셋을 이렇게 씌우고 꾸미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골라봤는데 생각보다 더 귀여울지도? 마음에 든다. 그리고 다음은 뭐냐면 짠! 풍경인데 제가 또 풍경을 막 방에다가 매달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찾아보다가 딱 마음에 드는 걸 발견해서 골라봤습니다. 이게 약간 금붕어 모양의 풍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아래도 금붕어. 그리고 다음은 짠! 이게 뭐냐면 그 인형한테 씌우는 미니어처 안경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갈색, 이거는 검정색. 그리고 다음은 짠! 이건 코스터입니다. 근데 이제 약간 우동 안에 들어가는 그 나루토마키 어묵 있잖아요. 그 모양의 코스터입니다. 이거는 되게 다른 분들도 많이 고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귀엽죠? 그리고 코스터는 원래 컵을 올려두려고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컵도 <laughs> 데려왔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세트예요. 이렇게 유리로 된 빨대도 같이 포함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거. 이게 뭐냐면 바이올린 모양의 미니어처거든요. 열어주면 안에 이렇게 진짜 바이올린, 미니어처 바이올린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런 느낌.
안녕하세요. 제가 너무 찍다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만 잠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다른 날에 이제 찍고 있는 건데 그동안 약간 바뀐 게 있어가지고 약간 미리 말씀드리고 이어서 찍겠습니다. 다음은 뭐냐면 포카 홀더예요. 근데 테무에서 추천하는 홀더까지 같이 보내주셔가지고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요거 세 개. 약간 그 발레 있잖아요. 발레 코어 포카 홀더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런 리본이 발레가 생각나는 그런 디자인의 포카 홀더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 종류를 받았고요. 리본은 제가 미리 묶어왔습니다. 그래서 얘는 흰색 리본, 이 두 개는 분홍색. 그 다음은 이렇게 네 개인데 요거는 약간 휴대폰, 옛날 휴대폰 모양의 포카 홀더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나루토마키 키링도 이렇게 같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귀엽죠, 나름. 귀엽다. 나머지도 빠르게 뜯어볼게요. 이건 이렇게, 이건 약간 노트? 다이어리? 그리고 여기 약간 이렇게 책갈피처럼 이렇게 붙여놓은 것까지 표현이 돼 있는, 그리고 펜던트는 푸딩 모양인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그거랑 휴대폰 이렇게 두 개까지 이렇게 그냥 보관하는 것도 귀엽지만 약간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나 뭐 가수들 포카 같은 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꾸며주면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소개해드릴 게 하나 더 있는데 포카보다 더 작은 증서 있잖아요. 증명사진. 그거 이렇게 보관하는 폴복 같은 네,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약간 그 옛날에 그 아이팟 아시죠? 아이팟 클래식 생각나는 그런 디자인인데 그 안에는 이렇게 증명사진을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제가 사실 증명사진 굿즈가 있진 않거든요. 그래서 약간 진짜 순전히 디자인에 반해서 한번 데려와 봤는데 그냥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다음은 뭐냐면 짠! 이런 카메라입니다. 이게 빈티지 카메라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이렇게 미리 꺼내서 몇 장 찍어봤었거든요. 근데 되게 <laughs> 완전 빈티지한 느낌으로 찍혀요. 어떻게 찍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이게 뭐냐면 에스디 카드거든요. 이것도 같이 받았는데 요거를 안에다 끼워주셔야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홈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끝! 전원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켜집니다. 그래서 안에 보면 안에 보면 이렇게 스트랩도 있고 설명서도 있고, 제가 충전기는 꺼냈는데 충전 케이블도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충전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 약간 체리 이렇게 잡고 여기를 꾹 누르시면 이렇게 찍힙니다. 근데 제가 세 장 연속 찍히게 설정을 해놔가지고 세 장이 아마 같이 찍혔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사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날짜가 보이도록 설정을 해줄 수도 있는데 지금은 설정을 풀어놔서 그냥 딱 사진만 찍혔네요. 그래서 이거는 사진, 이거 누르면 이건 동영상. 그래서 이게 동영상도 이 설정하고 이거 누르면 진짜 이렇게 찍을 수 있습니다. 누르면 볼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프레임이 엄청 떨어지게 찍힐 줄 알았는데 그래도 보통 수준은 되더라고요. 그리고 각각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사진 찍을 수 있는 곳에서 이걸 누르면 이렇게 설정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거. 이게 뭐냐면 그 포카 같은 사진들을 이렇게 세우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장식용으로. 그럴 때 쓰면 좋은 아크릴 스탠드입니다.
이게 아마 받침대인 것 같고 요게 이제 사진을 넣는 몸통이겠죠? 아, 이게 아마 자석이 아닐까 싶었는데 진짜로 자석이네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벌려주면 이렇게 사진 넣어가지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느낌. 아미보 사이즈에 딱 맞는 크기 같은데? 오히려 포카보다 약간 아미보 같은 거 꽂아주면 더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면 끝! 그리고 다음은 뭐냐면 제가 사실 처음부터 앉아있었던 좌식 의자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제 나름대로 꾸민다시고 이렇게 이것저것 <laughs> 올려놔서 그런데 원래는 이렇게 노란색 좌식 의자입니다. 사실 이 방석도 같이 테무에서 받은 거거든요. 이 패치워크가 예뻐 보여서 한번 골라봤는데 나름 어울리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평소 깔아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걷어서 그냥 이 상태로도 한번 처음에 앉아봤는데 푹신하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없이 쓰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전 사실 반신반의하면서 고르긴 했는데 생각보다 가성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딱 이 각도가 좋아서 고정을 해놨는데 각도 조절이 돼요. 그래서 자기가 편한 대로 조절해서 쓰시면 됩니다. 좋아하는 쿠션 같은 거 이렇게 올려주면 너무 이쁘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요즘 딱 이 느낌으로 맨날 여기 앉아가지고 책도 읽고 하거든요. 만약에 좌식 책상을 두실 거면 요 좌식 의자 자꾸 추천합니다. 그래서 요런 느낌이다. 입니다. 다음은 좀 되게 크거든요. 요런 스툴인데 어 힘들어. <laughs> 이게 뭐냐면 그 의자에 아, 그 입시 책상 의자에 앉을 때 발 받침대 있잖아요. 그 용도로 나온 스툴이거든요. 일반적인 발 받침대는 너무 흔하기도 하고 좀 제 방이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맨날 보류했었는데 이번에 딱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골라봤습니다. 약간 그냥 보면 약간 가방 같지 않아요? 약간 어디 여행 <laughs> 가야 될 것 같은? 그리고 밑에 보면 이런 지퍼가 있는데 열어주면 이런 다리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조립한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색도 제 방이랑 잘 어울리고 생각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잠깐 다음 거 소개 올리면 이거는 옷걸이인데 사실 이건 방 꾸미기용으로 고른 건 아니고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이 옷걸이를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근데 테무에서도 이게 보이길래 한번 골라봤습니다. 제가 이 옷걸이를 좋아하는 게 여기가 약간 이렇게 실리콘 비슷한 그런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옷을 걸어도 안 미끄러져요. 이게 은근 옷이 자꾸 미끄러져서 떨어지면 스트레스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걱정이 없는 옷걸이라 제가 옛날부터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개, 네 개에서 총 여덟 개 한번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영상의 마지막 제품인데 바로바로 요 좌시 책상입니다. 굳이 고른 이유가 그냥 별, 그냥 큰 이유가 있는 건 사실 아니고 그냥 이게 조금 밝은 우드잖아요. 또 질리거나 아니면은 다른 색이 필요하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조금 어두운 우드색 좌시 책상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한번 골라봤거든요. 그래도 사이즈나 이런 거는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찍고 있어서 조금 힘든데 접을 수도 있거든요, 다리를. 그래가지고 평소에 안 쓸 때는 이렇게 다 두 다리를 접어가지고 보관하면 되는 편리한 책상입니다.